안녕하세요. 오늘은 El Deafo 원서 읽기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육십육 페이지부터 칠십오 페이지에 있는 어휘와 주요 문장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ay, way, 방법, 방식, 식. It's the way she talks to me and the way she talks about me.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새로 사귀게 된 어, 굉장히 좋은 친구 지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친구가 다 좋은데 what's the problem? 문제가 뭐냐면 요 앞에가 이제 what's the problem이거든요. 그래서 그 problem이 가리키는 게 요 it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is the way she talks to me. 방식이야. 그녀가 나에게 이야기하는 방식이 바로 문제야. And the way she talks about me. 그리고 방식. 어떤 방식이냐면 그녀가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방식이 좀 문제였어. 어, 여기서의 이 way가 어떤 방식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어서 the way 방식 그녀 해서 의미가 좀 두 개의 명사가 끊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방법으로 제가 직독직해를 했습니다. 그럼 문법적으로 좀 따지자면 요 사이에 이제 생략되어 있는 것이 저희가 많이 살펴본 which나 that이 아닌 어, how에 해당하는 관계 부사이지만 일단은 기초 단계이고 어, 좀 더 편안하게 직독직해를 하시기 위한 그런 강의이기 때문에 여기서 막 자세히 관계 부사와 관계 대명사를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어, 이렇게 명사가 두 개가 나열이 되어 있고 의미가 방식, 그녀 하고 이렇게 좀 끊기잖아요. 그럴 때는 괄호를 여셔서 아, 이렇게 수식이 될 수도 있구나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시고 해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요런 형식의 문장이 많이 나올 때쯤에 제가 한번 관계 부사에 대해서 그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What if, what if, 뭐뭐 하면 어쩌지? 뭐뭐라면 어떻게 될까? What if I do tell her and hurt her feelings? What if I do tell her and hurt her feelings? What if I do tell her? 자, 내가 말하면, 그녀에게 말하고 and I hurt her feelings. 내가 다치게 하면, 그녀의 감정을 다치게 하면 어쩌지? 자, 여기 앞에 do가 있는 거는 do가 없이 그냥 what if I tell her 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요 앞에 I do tell her 라고 말을 하면 요거를 조금 더 강조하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그녀한테 말을 해서 그녀의 감정을 상하게 하면 어쩌지? I don't want to make her mad at me.
자, 나는 원하지 않아. 이 make를 보시면 이제 사역동사가 될 수 있다는 거 보이시나요? 나는 만들고 싶지 않아 해서 이 make가 사역동사로 쓰일 때 또는 이렇게 오형식 문장으로 쓰일 때, 오형식을 가질 때 뒤에가 두 덩어리로 나눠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녀가 mad at me. 나에게 화가 나게 만들고 싶지 않아. Good grief. Good grief. 맙소사, 세상에. 자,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 지니가 다른 친구한테 이 시시를 소개하는데 This is my deaf friend. 어, 시시는 내 귀머거리 친구야 라고 소개를 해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있다가 시시가 gulp 하는 걸 지난 시간에 배웠죠. 꿀꺽. Good grief. 어머나 세상에. I have to tell her. 나는 말해야겠어 그녀에게. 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 good grief가 사실은 뭐 슬픔, 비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good grief 하면 뭐 my god 이런 정도의 어, 정말 어머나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Explain, explain. 설명하다, 이유를 대다. I'll explain it in a sec. 어, 내가 설명할게. 그것을 잠시 후에. In a sec은 in a second의 줄임말이어서 어, 직역하면 뭐 일 초 있다 설명할게지만 어, 잠시 후에 설명해 줄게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페이지에 요 좋은 표현이 또 하나 있어서 여기 그냥 붙여 넣었는데요. This is totally driving me nuts. 해서 drive me nuts, drive someone nuts가 이 nut, nut 그 견과류라는 뜻이 아니라 driving me nuts 하면 정말 미치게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정말 나를 미치게 하는구나 라는 아주 유용한 표현입니다. 앞에 그래서 단어만 보시지 마시고 예문과 함께 계속 꾸준히 연습을 해주세요. Hilarious, hilarious. 아주 우스운, 재미있는. Hilarious, right? 어, 정말 웃기지 않니? 그래서 이 hilarious도 회화 표현에서 영화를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냥 재미있는 해서 funny 정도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마 이 단어를 외우고 나시면 아, 이 단어 진짜 많이 사용되는 단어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Frustrated, frustrated.
좌절감을 느끼는, 불만스러워하는. Oh, I'm so frustrated with Ginny. 아, 나 지니한테 너무 좌절감을 느껴. 해서 그냥 단순히 frustrated만 외워주시면 이게 문장 안에서 어떻게 사용이 되시는지 좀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with와 함께 쓰여서 누구누구에게 좀 좌절감을 느낀다, 절망감을 느낀다 할 때 so frustrated with Ginny 라고 사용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상황은 내가 그 좌절감을 느끼는 거기 때문에 frustrated라고 이 ed를 붙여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야, 그거 정말 좌절스럽다. 그렇게 말을 할 때는 그거는 정말 절망감을 준다 라고 표현하시고 싶으시면 it's so frustrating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요 단어의 그 명사 형태는 frustration. 요 단어도 이 책의 어, 뒷부분에 가시면 나오기 때문에 꼭 함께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Stand, stand. 서다, 일어서다, 견뎌내다, 이겨내다. You don't have to talk to me so loud and so slow. 자, 드디어 이제 씨씨가 폭발을 했어요. 너는 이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 이런 뜻이죠. 근데 don't have to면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뭐뭐는 뭐뭐를 해서는 안 된다가 아니라 안 해도 된다, 할 필요가 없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you don't have to talk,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 To me, 나에게 so loud, 그렇게 크게, 그리고 and so slow, 그렇게 천천히 말할 필요가 없어. I can't stand it. 아, 나는 이제 참을 수가 없어. 견딜 수가 없어. 해서 이 stand가 보통은 일어서다라는 의미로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차, 참다, 견디다라는 의미로도 회화에서는 많이 사용이 됩니다. 사실 그냥 애초에 아, 나 그렇게 천천히 말 안 해도 알아들을 수 있어 라고 어, 좋게 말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씨씨도 아직 어리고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아직 미숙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화를 폭파하면서 이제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약간 안타깝기도 했는데요. 음, 나중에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책을 통해 살펴보세요. At least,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What did you say that? 어, 요 부분은 이게 뭔가 어, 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그냥 왔는데 What did you say that? 어, 너 뭐라고 말했어? What did you, did you say that? 이렇게 줄여서 What did you say that? 이렇게 줄여서 표현을 한 겁니다. I was just trying to helping you. 나는 그냥 어, 너를 도우려고 했을 뿐이야.
라고 이제 지니가 반응을 하니까 원래 이제 이 시시가 상상 속에서 지니에게 말을 하는 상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실제로 말을 뱉어버린 상황이거든요. Oh no. Did I actually say that last part out loud? 어, 내가 실제로 말한 거야? 그 마지막 부분을 say out, 밖으로 크게 말한 거야? At least I didn't really break the record. 아휴, 적어도 나는 didn't really break, 정말 깨진 않았다. 그 레코드를 정말로 깨진 않았다. 그 상상 속에서는 레코드도 부시거든요. 근데 정말로 부시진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Exhausting, exhausting. 진을 빼는, 기진맥진하게 만드는. It's all exhausting. I need a break. 어, 그것은 모두 기진맥진하게 만들어. 여기서 exhausting도 exhausting이라는 ing가 붙어 있, 있기 때문에 기진맥진하게 만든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내가 정말 지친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으면 I'm so exhausted 라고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주어가 it이기 때문에 이 상황들이 모두 나를 지치게 만든다, 나를 짐 빠지게 해 라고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exhausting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아까 배우셨던 frustrating, frustrated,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amazing이랑 amazed, 그다음 surprising, surprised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조금 더 감이 이제 구체적으로 잡히시죠? I need a break. 어, 나는 좀 휴식이 필요해. 해서 이 break가 깨다, 아까 여기서 I didn't really break the record에서 여기서의 break는 깨다, 부수다 이런 뜻이었지만 어, 여기서 I need a break에서 이 break는 휴식 시간이라는 의미여서 난 휴식이 필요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뜻 다 알아두시면 좋겠죠? Even though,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I love T V even though it's so hard to understand what the people on it are saying. I love T V. 나는 좋아해요, 티비를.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근데 나는 티비를 좋아할지라도가 아니라 항상 요 even though에 해당하는 거는 요 뒷부분에 있습니다. even though뿐만이 아니라 when이라든지 if라든지 이 접속사라고 하는데요. 이런 접속사 친구들이 나올 때는 뒤에 있는 어, 거와 연결이 돼 있다는 걸 염두에 두세요. 그래서 비록 it's so hard, 그것이 정말 어려울지라도 하고 해석을 하고 나니 여기에 있는 it이 가리키는 게 특정, 이렇게 특별히 지칭하는 게 없죠. 그래서 요 뒤에가 진짜 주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뭐가 어렵냐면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게 어려울지라도. 뭘 이, 이해하냐면 what the people on it, 사람들, 그 위에, 그 안에 있는 그 텔레비전에 있는 그 사람들이 are saying, 무엇을 말하는지를 이해하기 어려울지라도 티비가 좋습니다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뒤에 that이 이끌어주고 요게 진짜 주어인 문장을 살펴보면서 아, 이 that일 때도 있고 투부정사가 이끌어주는 진주어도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이 마침 딱 투부정사가 이끌어주는 진주어가 나왔어요. 요 부분이 그러니까 진짜 주어는 요 to부터 saying까지인데 여기가 지금 굉장히 길잖아요. 이렇게 길기 때문에 진짜 주어는 뒤로 빼줬고 그 주, 이 주어 자리에는 it을 넣어줬습니다. 아마 이런 문장을 몇 번 더 접하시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Appropriate, appropriate, 적절한. 티비 isn't like the weird foreign movies that Dad takes me to every once in a while. 티비는 isn't like, 이 like가 동사로 사용되면 좋아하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이 앞에 비동사가 사용된 걸로 봐서는 어, 좋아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일반 동사랑 비동사랑은 그냥 이렇게 나열돼서 사용되지 않잖아요. 어, 예를 들면 나는 그녀를 좋아해. 그러면 I like her 이렇게 쓰지 I am like her 이라고 쓰지 않습니다. 그쵸? 그런데 I am like her 하면은 이 like가 뭐뭐 같은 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나는 그녀와 같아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의미가 바뀌는 거죠. 뭐 이거는 <laughs> 적당한 예였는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 나는 그녀를 사랑해 하면 I love her 라고 쓰지 I am love her 라고 하면 이거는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가 보면 티비는 isn't like, 같지 않아요.
어, weird, 이상한 외국 영화와 같지 않아요 하고 외국 영화 하고 나서 대시 나왔습니다. 명사가 나오고 대시 나왔기 때문에 가로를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영화냐면 Dad takes me to every once in a while. 아빠가 데려가주는, 나를 그 영화로 데려가주는 그런 영화. Every once in a while. 이따금씩 음, 데려가주는 그런 외국 영화와 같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외국 영화에는 이 English subtitle, 영어 자막이 있기 때문에 씨씨가 이제 흥미롭게 읽었죠. 근데 이 영화의 문제는 이제 too much skin, <laughs> 그 피부가 너무 많이 나와서 어떤 영화를 봤는지 모르겠지만 유럽 영화 이런 걸 보여줬을까 싶기도 하네요. 아빠가 이제 안쓰러운 마음에 데려가셨지만 적절하진 않았다는 거. 그래서 uh, I'm not sure these movies are all that appropriate for you. 어, I'm not sure. 확실하지 않다. 이 영화들이 are all that appropriate. 그렇게 적절한지, 너에게 그렇게 적절한 영화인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아빠가 나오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Guarantee, guarantee. 굳은 약속, 확약, 보장하다. It's pretty much a guarantee that love will come up. 어, 일단 직역을 해보면 어, 그것은 꽤, 꽤 많이 보증이야. 약속된 거야. Love, 사랑이 이제 나올 거라는 거는 뭐 어떻게 하면 의역하면 좋을까요? 확실해. 이 남자가 이 여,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자 큰 화면에 잡혀서 I am in 하고 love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아, 이 정도 장면이 나오면 이제 사랑이 나오는 거야. 그건 정말 확실해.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실 때 이렇게 guarantee를 명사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런 표현들 있죠. 뭔가 한국말로 직역을 했을 때는 어색한데 어색해서 좀 의역을 해야 되는 요런 표현들이 굉장히 원어민스러운 표현들입니다. 알아두시면 쓰일 때가 분명히 어, 쓰실 때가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Mushy, mushy.
삶아 으깬, 곤죽 같은, 지나치게 감상적인. 이 mushy라는 단어를 어, 기본적인 이미지로 찾아보시면 이렇게 mushy peas에서 그 콩을 삶아서 으깬 듯한 이런 그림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으깬, 곤죽 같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어, 일상 회화에서 사용이 될 때는 아, 너무 감상적인이라는 의미, 영화 같은 게 너무 감상적일 때 so mushy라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But who wants to watch soap operas? They're so mushy.
어, 하지만 누가 wants to watch, 보길 원하나요? Soap operas, 드라마를 말하는 거죠. 누가 드라마를 보길 원하나요? They are so mushy. 아, 그건 너무 감상적이에요. Obviously, obviously. 확실히, 분명히. I obviously need to find something better to watch. I, 나는 obviously, 확실히 need to find, 필요가 있어, 찾을 필요가 있어. Something better, 무언가 더 나은 거. To watch, 보기에 무언가 좀 더 나은 거를 찾을 필요가 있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칠십오 페이지에 있는 이 단어 obviously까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벌써 책을 미리 다 읽으시고 이제 복습할 겸 해서 이 영상을 하나씩 봐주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근데 제가 영상이 이렇게 늘어지다 보면 아, 끝까지 정말 따라오시는 분들이 얼마나 계실까 좀 걱정이 한편으로 되기도 해요. 또 그렇게 막 빨리빨리 올릴 수 있는 개인적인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올리고 있긴 한데, 조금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는 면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드리는 게, 어떻게 만들어 놓는 게 원서를 잘 읽고 싶은 분들에게 가장 도움이 될까를 생각하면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천천히 꾸준히 상황에 맞춰가면서 영상을 계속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어, 칠십오 페이지까지, 칠십오 페이지까지 즐겁게 읽으시고 또 읽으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어, 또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